안녕하세요. 강원도 평창군 봉평면 정음이네 유니크가든, 저는 정음이 아빠.
네, 저는 정음이 엄마입니다.
네, 오늘 뭐 했는지 얘기하지 말랍니다, 정음이 엄마가. 네. <laughs> 네. 자, 날씨 너무 좋습니다.
네.
자, 해도 없고요. 일하기 좋은 날씨입니다. 네, 간밤에 19도 막 이렇게 새벽에 갔어요. 평창은.
네, 평창은 벌써 시원해지고 있습니다.
네, 시원해지고 있습니다.
오늘 말복인데 하나도 안 덥네요.
네. 올해는 절기가 하나도 안 맞습니다.
<laughs>
올해는 날씨 이상해요. 네. 자, 이른 그 더위 때문에 난리를 치더니 뭐 장마철에 뭐 비 안 오고 요즘 또 지금 비 때문에 좀 고통받는 분들이 좀 많으시죠?
네. 그렇죠. 네.
네, 좀 저희가 좀 시름을 좀 덜어드렸으면 좋겠는데 참 빨리 조속히 잘 복구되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네.
네, 자, 오늘부터 이제 저희가 이제 막 정신없이 이제 영상을 작업해서 이제 올리기로 내부적으로 협의를 했습니다. 잘 지켜질진 모르겠어요.
<laughs> 네.
맞습니까? 네. 자, 이렇게 장미도 예쁘고 온천가오미도 예쁘고, 자, 지금 예쁜 거 많습니다. 저희 지금 가을, 네, 한참 예뻐지고 있는 게 많아서 저희가 좀 이제부터 좀 판매 영상, 그리고 저희 이제 하는 일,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영상들 조합해서 많은 또 구독자분들, 또 시청하시는 분들 또 찾아뵐까 그렇게 네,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
네. 지금 한창 예뻐지고 있는 게 너무 많아요. 네.
자, 오늘은 저희가 좀 어제 이제 전원주택에 이제 시공을 갔었어요. 그죠?
네, 그랬죠. 네.
네, 근데 요 나무를 이제 몇 그루 심었죠?
7그루 심었습니다.
네, 요 나무를 7그루를 심었습니다.
네.
지금 너무 이쁘죠?
네.
제가 직접 심어 드렸어요. 네, 어제는 특별히 또 제가 직접 심어 드렸는데, 심고 났는데 너무 이쁜 거예요, 이게.
그랬죠. 네.
네, 이게 무슨 나무인가요?
네. 자엽 병꽃나무입니다.
네, 병꽃나무고 이름 있죠?
네. 네. 빈티지 러브라는 품종이고요.
네.
병꽃이 보통 이제 그 줄기가 이제 길게 쭉 나오고 이렇게 키가 크는 편인데 얘는 좀 외성종이에요.
네. 네.
그래서 이게 보면 좀 아담하잖아요.
네.
꽃도 아담하고 줄기도 좀 이렇게 키가 좀 아담하게 크는 외성종 자엽 병꽃나무 빈티지 러브입니다.
네. 빈티지 러브예요. 아, 저는 이 꽃 색깔 딱 보는 순간 이름을 너무 잘 지었다.
네. 네.
네, 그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네네. 살짝 물 빠진 느낌이라고 볼 수도 있는데 되게 약간 고급스러운 그런 색감이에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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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참.
꽃이 이뻐요, 아주.
사람 마음 홀려놓습니다, 아주.
네. 그리고 이 꽃의 장점을 제가 잠깐 말씀드리면 개화 기간이 아주 길어요.
네. 오, 네.
네, 한 5월부터 피기 시작하면 10월까지 계속 양분만 어느 정도 제공해주고 피었던 꽃을 저기 여기처럼 이렇게 피었던 꽃을, 네, 이렇게 폈던 꽃을 이렇게 빨리 따주면 나머지 지금 여기 펴고 있는 꽃들 있죠?
네. 네. 직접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네. 네.
이렇게 요런 피고 있는 꽃들이 더 빨리 피게 됩니다.
네. 네.
네.
자, 이게 뭐 꽃나무들의 대체적인 그런 공통적인, 예, 그런 원리들인데, 네, 이렇게 진 꽃들을 제때 이렇게 잘라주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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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 꽃들을 이렇게 빨리 좀, 왜냐면 얘가 이제 꽃이 피고 나면 이렇게 씨가 맺히거든요.
네. 네.
그러기 시작하면 그쪽으로 이제 양분이 가고 새로 꽃을 피우는데 양분이 많이 못 가요.
그렇죠. 네.
그러면 꽃이 많이 안 피게 되는데 그걸 계속 잘라주고, 그리고 꽃이 많이 피면 그만큼 양분도 많이 들어가겠죠?
네, 그렇죠. 네. 네. 네, 그렇죠.
그러면 저희처럼 이렇게 오래가는 비료, 코팅 비료나 이렇게 오래가는 완효성 비료들을 좀 많이 올려줘도 좋아요.
네. 네.
그러면 꽃이 계속 더 많이 핍니다.
네, 그렇죠. 이제 막 그 씨앗을 만들고 막 이제 번식을 하려고 막 애를 쓰고 있는데 그걸 뚝 잘라버린 거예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얘들 입장에서는 오라, 큰일 났네.
다른 꽃을 빨리 피워야죠.
나 이제 거의 씨 만들 때 됐는데, 아니 이걸 갑자기 잘라버리니까 당황을 하는 겁니다.
<laughs>
그래서 쥐어 짜내서 다시 꽃을 만들게 되는 거죠.
네.
그거를 계속 이용을 하면 야비한가요?
그렇다고 볼 수도 있지만 또 저희처럼 오랜 기간 예쁜 꽃을 보려면 또 어쩔 수 없는 거고요.
네. 네. 네.
네.
<laughs> 자, 이거 뭐 물어볼 수도 없고, 자, 그렇습니다.
<laughs> 네. 네. 그래서 저는 이렇게 틈만 나면 가서 이렇게 진 꽃을 잘라줍니다.
자, 네. 네, 그렇죠. 가위 하나 잡으면은 무서울 게 없죠.
네. 가위, 항상 저는 손에 가위를 딱 들고 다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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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laughs> 네.
자, 요걸 저희가 진작부터 좀 소개를 하고 판매를 좀 하고 싶었어요. 네, 그런데 어제 제가 이거 7그루 전원주택, 신축 전원주택 시공하면서 심어놓고 나니까, 아, 너무 예쁘더라고요.
네.
네.
예쁘더라고요. 지금 이게 꽃 몽오리도 많고요. 이게 10월까지 계속 핀다고 말씀드렸는데, 이제 요런 잎에서 조금 있으면 또 꽃눈이 생길 거예요.
네. 네. 네, 그렇죠. 네, 그렇죠.
지금 여기도 지금 피려고 하는 거예요.
네.
여기 꽃 몽오리거든요.
네, 그렇죠. 이제 너무 예쁘죠?
이렇게. 네. 그래서 네.
예, 이렇게 피기 전에 이제 꽃봉오리 이렇게 만들어질 때 참, 네, 예쁘고 사람 설레이게 하는 것 같아요.
예뻐요. 색깔이 되게 고급스러운 색깔.
네. 네.
잎도 너무 진한 자엽 아니고 적당한 자엽이고, 줄기가 또 아주 검은 자주빛이에요.
네. 네, 네. 네. 그렇죠. 네, 줄기색도 좀 독특하죠.
그래서 되게 이뻐요, 색이. 네네.
네, 독특합니다.
그리고 수형도 너무 길게 이렇게 쭉 나오지 않고 적당한 길이로 나와서 이렇게 아담한 관목으로, 꽃피는 관목으로 기르기 아주 좋은 꽃입니다.
그리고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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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게 제가 이제 요거 분갈이 할 때 저는 좀 가지하고 꽃이 좀 예쁘기 때문에
네. 네네.
이렇게 너무 진하게 원색인 화분은 좀 안 맞을 수도 있다.
네네.
네, 그래서 노란색 화분이 적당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가지고 제가 이제 노란색 화분을 딱 찍었거든요.
네.
근데 이게 이 전체적인 이 병꽃 빈티지 러브 요 느낌하고 이 화분하고 너무 잘 맞는 것 같아요.
네네.
네, 그죠?
네. 요 테쿠라고 이제 수입 화분인데 꽃이 더 예쁘게 보이는 그런 마법 같은 화분이에요.
네, 정말 저희가 요 화분 특집으로 한번 소개를 좀 할 겁니다.
<laughs> 네. 네, 나중에 한번 할 거고요.
네, 네, 요.
오늘은 일단 빈티지 러브가 이 테쿠 화분, 네, 들어있고요.
네, 몇 센치죠? 지름이?
이게 19cm 화분입니다.
지름이 19cm고요.
네.
지금 저희가 안타깝게도 요 가지고 있는 빈티지 러브 요게 전부 답니다.
네. 네네.
네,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지금 판매 물품에 올려놨죠?
많진 않아요. 네, 지금 20,000원씩 판매하고 있고요.
네, 20,000원씩 판매하고 있고, 오늘, 예, 저희 영상 보시고,
네, 오늘 저희가 이제 영상 찍는 시점부터 편집하면 바로 올라갈 텐데 저희가 할인해서 올릴 거예요.
네, 시점부터, 네, 네, 오, 얼마예요?
네, 10% 할인해 드립니다.
얼마요?
10% 할인해서 18,000원입니다.
네. 아, 그래요.
네, 네네.
18,000원. 네.
그래서 스마트 스토어에서 구매하셔도 그 가격이고 저한테
네. 스마트 스토어 가격을 그러면 변경할 건가요?
제가 네, 할인해서 다시 올릴 거고요.
네, 할인해서. 네, 네.
네, 지금 저한테 전화를 주셔도 그 가격에 드립니다.
네, 네. 자, 소매가 20,000원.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영상 올리면서부터 10% 할인해서 18,000원.
네. 네. 네네네.
택배비 있나요?
두 개부터 제가 무료 배송 해드리려고요.
네. 오?
파격이죠? 네.
<laughs> 아니, 이건 할인보다 더한데요?
<laughs> 그렇죠. 네.
2개 이상 구매하시면 무료 배송이라고요?
네네네.
오, 이거 저랑 상의 안 했잖아요.
네. 제가 맘대로 정하면 되죠.
아우, 그렇죠.
<laughs> 네.
이선미 대표님께서. 네. 아유, 괜찮네요. 네.
네, 요거는 두 개 정도 이렇게 키우면 가장 예쁘기도 하고요.
아, 이거 꼭 한번 길러보세요.
네.
되게 예쁩니다.
네.
이게 병꽃이기 때문에 기본적인 내한성도 어느 정도는 됩니다.
네.
영하 26도 이렇게 알려져 있는데, 네.
네네네. 그렇죠. 네, 수량이 많이 남지 않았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얼른 주문 전화 주시거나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서 구매해 주시고요.
네. 네. 네.
수량이 소진되면 바로 이제 그 이벤트는 네, 품절로 제가 바꿔 놓을 거예요.
네. 품절. 네. 네.
네.
그래서 저희가 가진 거 요거고, 여기 중에서 조금, 예, 보내기 조금 그런 게 있어요. 그런 거 몇 개 빼고, 그러면은 대략적으로 수량이 얼마나 될까요?
네.
한 50개 정도.
한 50개 정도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럼 50개 정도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네요.
네.
자, 50개 정도밖에 안 남았습니다.
네. <laughs>
<laughs> 네. 자, 이제 좀 날씨가 조금 아침 저녁으로 좀 선선해지면서 우리 유니크 가든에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많은 소비자들을 만날, 네, 그런 꽃과 나무 그리고 이제 아름다운 것들이 이제 우리 애들이 좀 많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네.
저희가 이제부터는 본격적으로 이제 자주자주 영상도 올리고 소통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오늘 소개해드린 것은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은
네. 네. 자엽 병꽃나무 외성종이고요.
자엽병꽃 외성종이고요.
이름은 빈티지 러브입니다.
빈티지 러브입니다. 자, 수량은 대략 50개 정도 남았고요.
50개 정도. 네.
가격은 10% 할인된 가격 18,000원. 자, 그리고 파격은 2개 이상 무료 배송입니다.
18,000원이고요. 네.
네, 하나 사지 마시고 2개 이상 구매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마 이제 보시면은 제가 이제 왜 이렇게 식재하다 말고 이렇게 보고서 아, 예쁘다 이런 생각이 이제 들었는지 아마 제 마음을 좀 이해를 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그렇죠?
네네.
네. 자, 오늘 또 간만에 또 우리가 재밌는 영상 그리고 아름다운 꽃나무 소개해 드렸습니다.
네.
자, 50개니까 이제 많은 구매해 주시고요. 자, 더 뭐 말씀드릴 게 있을까요?
네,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여기는 해발 605m, 네, 강원도 평창군 봉평면 정음이네 유니크가든 두 번째 농장이고요.
네. 네네.
네, 지금까지 저는 정음이 아빠였고요.
네, 저는 정음이 엄마였습니다.
네, 많은 구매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